시작합니다. 일 번 문제. 불러놓기를 구 원이요. 빼기를 오 원이요. 넣기를 오 원이요. 빼기를 구 원이요. 넣기를 칠 원이면 이 번 문제. 불러놓기를 구 원이요. 빼기를 이 원이요. 넣기를 일 원이요. 빼기를 팔 원이요. 넣기를 구 원이면 삼 번 문제. 불러놓기를 구 원이요. 빼기를 사 원이요. 넣기를 삼 원이요. 빼기를 팔 원이요. 넣기를 구 원이면 사 번 문제. 불러놓기를 구 원이요. 빼기를 사 원이요. 넣기를 일 원이요. 삼 원이요. 빼기를 구 원이면 오 번 문제. 불러놓기를 구 원이요. 빼기를 일 원이요. 삼 원이요. 넣기를 사 원이요. 빼기를 구 원이면 육 번 문제. 불러놓기를 구 원이요. 빼기를 사 원이요. 넣기를 사 원이요. 빼기를 구 원이요. 넣기를 육 원이면 칠 번 문제. 불러놓기를 구 원이요. 빼기를 일 원이요. 넣기를 일 원이요. 빼기를 구 원이요. 넣기를 팔 원이면 팔 번 문제. 불러놓기를 구 원이요. 빼기를 삼 원이요. 넣기를 일 원이요. 이 원이요. 빼기를 구 원이면 구 번 문제. 불러놓기를 구 원이요. 빼기를 오 원이요. 사 원이요. 넣기를 이 원이요. 칠 원이면 십 번 문제. 불러놓기를 구 원이요. 빼기를 사 원이요. 넣기를 삼 원이요. 빼기를 이 원이요. 육 원이면 수고하셨습니다.